안녕하세요. 여의당입니다. 사십 대 중반, 거울을 볼 때마다 내가 이렇게 늙었나 충격받으셨나요? 연구 결과는 노화가 사십사 세부터 시작되어 오십 세 전후에 태풍처럼 급격히 찾아온다고 말합니다. 특히 혈관 건강과 전신 근육 쇠퇴의 가장 확실한 지표는 손의 힘, 즉 악력입니다. 악력이 약해진다는 것은 우리 몸 전체가 질병에 취약해진다는 경고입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거창한 운동기구 없이도 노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. 매일 단 오 분, 이것만 습관처럼 하세요. 첫 번째, 손에 잡히는 고무공이나 스트레스 볼을 힘껏 쥐었다가 펴는 것을 반복하세요. 두 번째, 빨래할 때 젖은 수건을 최대한 비틀어 짜는 것도 훌륭한 운동입니다. 세 번째, 문을 열 때 문고리를 꽉 잡는 것을 의식적으로 해보세요. 이 작은 습관들이 당신의 노화를 늦추고 삶의 활력을 되찾아 줄 것입니다. 더 자세한 악력, 운동 루틴과 혈관 건강 습관은 여의당 채널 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